샤이니의 내 발음을 책임져줘 시간입니다. 여러분, welcome back. 자, 오늘 계속해서 우리 또 재미있는 발음 배워볼 텐데요. 오늘 65. <gasps> 여러분, 오늘 되게 웃긴 게 <laughs> 자, 묵음입니다. 묵음? 이게 뭐예요? 묵. 묵이 뭐예요? 그래서 묵. 그쵸? 우리 왜 침묵할 때 그 묵. 소리 안 나는 거죠. No. 스펠링은 있는데 소리가 안 나는 경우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 빗, 머리 빗는 빗이 있잖아요. comb이라고 하는데 이거 b 소리 안 나요. 스펠링은 있지만 얘 comb 하지 않습니다. 오케이? 자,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. 오늘은 얘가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b, b, comb 할 수 없겠죠. 그쵸? 자, comb, comb 라고 해야지 comb라고 제발 하지 마시고요. And next one, 우리 빵, 폭탄이라고 하는 거죠. bomb이지 bomb 아니에요. Bomb, bomb. Okay, very good. 우리 뭐 소개팅 같은 거 나갔을 때 폭탄 나왔다고 하죠. 어머, 어떻게 쟤 폭탄이야? 라고 할 때는 he's a bomb. 쟤 완전 폭탄이다 라고 해요. 근데 되게 웃기게 너무나 멋있는 사람이 나왔을 때는 a bomb 아니고 the bomb이라고 하면 그건 또 반대말이에요. 저 사람 너무 멋져. He's the bomb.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. 자, 그 다음 우리 뭐 벙어리에 라는 뜻도 있지만 너 바보 같아. You're dumbass. 뭐 이렇게 <laughs> 친구들한테 얘기도 하는데 자, 요거 발음하지 않아요. Dumb. Dumb. Okay, very good. Next one, 우리 양이라는 뜻인데요. Lamb 아니고 lamb. Lamb. Good job. 자, 그 다음 뭔가를 좀 의심하는 거죠. 이거 진짜 맞나? 라고 의심하는 거. Doubt이지 doubt 아니죠? Doubt. Doubt. Very good. 자, 그 다음 우리 빚이라고 하는, 그러니까 머리 빗는 빗 말고 나 빚졌어 할 때 그 빚이죠. 여기 B, 요거 소리 나지 않아서 그냥 debt. Debt. 오케이. 자, 그러면 우리 더 크게 세 번씩 따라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Here we go. Comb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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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 good. Next, bomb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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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 good. Next, dumb.
Dumb, dumb. Very good. Next, lamb, lamb, lamb. Very good. Next, doubt, doubt, doubt. Very good. Next, debt, debt, debt. 네, 여러분 잘하셨습니다. 발음 강좌인데 왜 묵음을 갖고 왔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. 실제로 묵음을 지키지 않고서 있는 대로 발음 다 하는 것도 정말 못난 발음을 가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묵음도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. 연습 꼼꼼히 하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Bye bye everyone.